다음 자료의 평균을 M, 중앙값을 A, 최빈값을 B라고 할 때 M 플러스 A 플러스 B의 값은 평균을 구하려면 일단 자료를 모두 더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더해 봅시다. 더하면 16, 그 다음 4개를 더해보면은 14, 2개를 더하니까 10이죠. 모두 더하면은 얼마예요? 네, 40이죠. 그러면은 40을 자료가 모두 10개니까 10으로 나누면 평균은 얼마죠? 4. 그래서 평균이 4. 중앙값은 자료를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해보면 일단 1, 그 다음에 2, 3, 4가 3개, 5가 2개, 6이 2개. 자, 이렇게 크기 순으로 놓았을 때 가운데 있는 값, 지금 가운데 있는 값이 2개네요. 이 두 개의 평균, 즉 중앙값은 4가 되겠습니다. 최빈값은 가장 많이 나타난 값 누구예요? 4죠. 자, 그럼 MAB가 차례로 나왔습니다. 모두 더하면 12가 되겠습니다. 자, 2번 어느 분단 학생들의 수학 점수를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이 분단 학생들의 수학 점수의 평균이 80점, 분산이 121대 X 플러스 Y의 값은? 자, 평균이 80이라고 했으므로 일단 편차를 한번 구해볼까요? 편차. 자, 평균을 기준으로 <clears throat> 60 빼기 80 얼마예요? 마이너스 20. 자, 편차가 얼마죠? 마이너스 10. 0, 10, 20. 자, 이걸 그대로 더하는 게 아니라 도수가 있죠. 곱하기 2. 그러면 마이너스 40이 되겠네요. 그 다음 마이너스 10에 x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0x만큼 있는 거고 편차가. 그 다음 0이니까 그 다음 10 곱하기 4, 40. 20 곱하기 1 얼마죠? 20. 자, 얘네들을 모두 더해주면 편차의 합이 되는 거죠. 여러분, 편차를 모두 다 더하면 얼마가 나오죠? 예, 0이 나오죠. 이런 식을 하나 만들 수가 있네요. 자, 이게 없어지네요. 그러면 10x는, 예, 10x는 20.
그러면 x는 얼마예요? 2. 자, x가 나왔습니다. 2. 자, 그 다음에 y를 구해야 되는데 y는 분산이 120이다. 이걸 이용해야 되겠죠? 그러면 분산을 구하려면 먼저 편차를 뭐 해야 됩니까? 제곱을 해야 되겠죠. 제곱을 하면은 얼마가 되죠? 400 편차 제곱. 편차를 제곱하면은 100이죠. 제곱하면은 0, 제곱하면 100, 400. 자, 얘네를 더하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도수가 있죠. 400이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얼마죠? 800. 얘도 두 개죠. 얼마예요? 200. 얘는 0이네요. 그 다음 얘는 4개죠. 도수가. 그래서 400. 얘는 한 개죠. 400. 자, 그러면 이 편차 제곱을 모두 다 더해보세요. 얼마죠? 1800이죠. 여기다 쓸까요? 자, 편차 제곱의 합이 얼마냐면 1800. 자, 이거를 도수의 합으로 나누면 분산이 됩니다. 편차 제곱의 합을 도수를 다 더하면은 2, 2, y, 4, 1 다 더하면 얼마죠? 9 플러스 y죠. 9 플러스 y. 자, 하면 얼마다? 120이다. 이것을 풀면 되겠어요. 그런데 양변을 120으로 나누면 얘는 1이 되고 120으로 나누면 얘는 15가 됩니다. 그러면 9 플러스 y가 15가 돼야 되겠네요. 9 플러스 y는 15. Y는 얼마죠? 6이죠. 그러면 x와 y를 더한 값은 했으니까 정답은 8이 되겠네요. 3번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첫 번째, 편차의 합은 항상 0이다. 편차라는 거는 자료에서 평균을 뺀 거죠. 그래서 어떤 거 플러스 평균보다 못하면 마이너스. 자, 이 값들을 다 더해주면은 항상 0이 된다라고 했죠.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 평균이 클수록 산포도가 커진다. 자, 산포도라는 거는 평균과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 평균과 많이 떨어져 있으면 산포도가 커지는 거죠. 평균이 큰 거와 상관이 없이 자료들이 평균 주위에 몰려 있느냐, 평균과 멀리 떨어져 있느냐에 따라 산포도가 달라집니다. 이 말은 틀린 거죠.
디귿. 평균이 서로 다른 두 집단은 표준 편차도 서로 다르다. 표준 편차는 분산의 루트를 씌운 거죠. 예, 분산값은 평균이 다르다고 해서 분산도 다른 건 아니죠. 같을 수도 있죠. 계산을 하다 보면. 틀렸고요. 그 다음 리을. 분산이 작을수록 변량이 평균 주위에 많이 모여있다. 이거죠. 평균 주위에 많이 모여있다는 거는 점수가 비슷비슷하다는 거죠. 분산되어 있지 않고 분산이 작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기역과 리을. 다음은 5과목의 성적에 대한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분산이 70일 때 XY의 값은. 자, 편차가 딱 나오면은 일단 편차는 평균과의 차이인데 이것을 모두 더하면 항상 얼마다? 0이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 값들을 다 한번 더해 볼게요. 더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더하면은 이런 식이 나오겠네요. X 플러스 Y 숫자끼리 더해 볼까요? 마이너스 15 맞죠? 자, 얘네들을 다 더했으니까 편차의 합은 0. 그래서 1번 X 플러스 Y는 15다. 이런 식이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산이 70이다 라고 했으니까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죠. 자, 편차를 제곱을 해서 한번 써볼게요. 편차를 제곱을 하면은 뭐죠? 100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100 더하기 25. 자, 편차 제곱을 다 더해서 몇 개죠? 도수가 총 5개죠. 5과목. 이것이 분산이죠. 이 분산이 얼마다? 70. 양변에 5를 곱하고 정리를 한번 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25가 나옵니다. 이것이 2번. 자, 그러면 1번과 2번을 이용해서 x, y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곱셈 공식을 쓰면 되겠죠? 관련된 곱셈 공식은 여기다 쓸게요. X 플러스 y의 제곱은 뭐죠? X제곱 더하기 2xy 플러스 y제곱.
자, 그런데 x 플러스 y는 1번에서 15라고 했죠? 이게 15죠? 그럼 15의 제곱은 225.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y제곱 2번에서 125가 나왔죠? 120 플러스 2xy. 자, 125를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 2xy는 얼마예요? 100이죠. 그럼 xy는 얼마다? 50. 예, 5번이 되겠네요. 5번 그림에서 각 C는 90도, 선분 AD는 5, 선분 BD는 4, 선분 DC는 3일 때 선분 AB의 길이는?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먼저 AB의 길이를 구하기 전에 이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선분 AC의 길이는 3 땡 5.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얼마가 나옵니까? 4가 나오죠. 맞아요? 자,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선분 AB의 길이는 전체 직각삼각형을 보시면 밑변이 7, 높이가 4니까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뭐죠? 7제곱 더하기 4의 제곱 얼마예요? 7, 7에 49 더하기 4, 4, 16 얼마입니까? 루트 65. 바로 나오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6번 표는 직각삼각형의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 AB와 빗변의 길이 C를 나타낸 것이다. 세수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은 A, B, C 세로 방향으로 지금 쓰여 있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직각삼각형이 되는 길이 3, 땡, 5. 뭐죠? 4. 그 다음 5, 12, 13. 그래서 자세한 풀이는 생략할게요. 그 다음 9, 12, 15. 자, 빗변의 길이가 제일 길죠? 예, 두 변의 제곱의 합이 15의 제곱이 된다. 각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얼마예요? 29. 서술형 1번. 다음 도수 분포표에서 표준 편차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자, 표준 편차를 구하기에 앞서서 먼저 구해야 될 것은 평균이죠. 자, 평균을 구하려면 계급의 계급값으로 평균을 구하죠. 얼마예요? 계급값이 예, 5. 계급값이 15.
가운데가 25. 자, 이렇게 자료 3개를 더하면 안 되겠죠. 모두 10개니까. 자, 5가 2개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얼마죠? 10. 15는 5개가 있습니다. 75. 그 다음 25는 자료가 3개가 있어요. 75. 자, 다 더하면 얼마죠? 160이죠. 그죠? 그러면은 160 나누기 모두 도수가 총 10개죠. 10. 그래서 평균이 얼마 나옵니까? 16. 예. 평균이 16이 나왔어요. 자, 평균을 먼저 구해놓고. 자, 그럼 이번에는 뭘 구해야 되죠? 표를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줄이 엉망이네. 자, 편차를 구해야 되겠죠. 편차. 평균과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자, 자료가 5니까 16을 빼면 편차가 마이너스 11. 그 다음 15 빼기 16, 마이너스 1. 그 다음 9. 어? 편차를 다 더했는데 0이 안 되네요? 도수를 안 곱했기 때문이죠. 도수를 곱하면 다 더했을 때 0이 나옵니다. 자, 이제 편차를 구한 다음 뭐 하죠? 편차의 제곱, 분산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편차의 제곱 얼마예요? 121. 제곱하면 1, 9, 9, 81. 여기에 뭐가 있어요? 각각 도수가 있죠? 자, 처음에 두 개죠. 이거는 5개, 이거는 3개. 계산해보면 얼마예요? 242. 얘는 5. 그 다음 얘는 얼마예요? 243. 자, 이것들을 다 더해요. 편차 제곱의 합 얼마냐? 490이죠. 자, 그러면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고 했죠? 편차 제곱이 다 더한 게 490 나누기 얼마? 10. 그러면 평균이 49. 자, 편차 제곱의 평균, 즉 분산이 49면 표준 편차는 다시 루트를 씌운 거죠. 루트 49예요. 루트 49. 루트 49가 얼마죠? 예, 7입니다. 정답은 7이 되겠죠. 화면의 크기가 15인치인 텔레비전이 있다. 이 텔레비전의 화면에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의 비가 4:3이라 할 때 화면의 가로의 길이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단, 화면의 크기란 대각선의 길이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지금 화면이 여기죠. 가로, 세로. 가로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가로의 길이. 자, 가로의 길이.
X라고 하지 않고 4x라고 할게요. 왜 4x죠? 가로 대 세로가 4대 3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놓는 게 좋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직각이죠. 화면이 직각이란 말이 없어도 우리는 직각이라고 판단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가로, 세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되겠네요. 4x의 제곱 더하기 3x의 제곱은 빗변 15의 제곱. 그러면 16x의 제곱 플러스 뭐죠? 9x제곱은 225. 좌변을 더하면 25x의 제곱은 얼마죠? 225. 자, 약분해볼까? 양변을 5로 나눠볼까요? 5, 5, 20, 5, 4, 20, 5, 5, 20, 5, 9, 40. X의 제곱은 9네요. X는 0보다 크므로 x는 얼마죠? 여기서 3이 되네요. 그럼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가로의 길이가 아까 4x라 그랬죠? 4, 3, 12. 아, 가로의 길이가 12가 되겠네요.